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늦은 맥도날드 신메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메뉴는 이거 케이준 치즈 맥치킨, 케이준 치즈 맥치킨 버거고, 얘는 일반 맥치킨 버거예요. 제가 한번 비교해 보려고 두 개를 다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일단은 내용물부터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봤을 때부터 얘 너무 뭐가 없어. 양배추 좀 큰 거 한 두 덩이 정도랑 이거 끝! 그리고 소스, 마요 소스 같은 거 조금. 얘는 이미 양배추부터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요. 토마토도 들어가 있고 좀 녹긴 했지만 치즈도 들어가 있고, 그 치킨 너겟 같은 패티는 두 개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콜라부터 먹어볼게요. 생각해봤더니 마이크도 안 달고 해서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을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를 먼저 먹으면 얘가 너무 심심할 것 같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겟, 치킨 너겟 패티 같은 거랑 양배추, 그리고 하얀 마요 소스가 발라져 있어요. 먹어볼게요.
근데 원래 맥치킨 버거 자체가 약간 단조로운 느낌? 나쁘지 않아요. 그냥 한번 간식 먹기에는 괜찮은 느낌? 그냥 so so. 얘는 4,100원 단품으로 했을 때, 그리고 얘는 단품으로 5,400원이에요. 그래서 얘가 1,300원이나 더 비싼데 과연 얘가 그 값어치를 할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양배추 이제 괜찮은가 봐요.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얘보다도 얘가 양배추가 훨씬 많이 들어있어요. 토마토, 그리고 치즈, 슬라이스 치즈 하나 들어가 있고 양파도 있고요. 소스도 발려 있고 확실히 보기에도 차이가 좀 있죠. 먹어볼게요. 이렇게. 매콤한데? 매워요. 매콤한 맛이 나는데? 왜 매콤한 맛이 나지? 마요 소스에 여기 보시면 노란 소스 있죠? 이 노란 소스가 약간 매콤한가 봐요. 마요 소스가 두 종류인데 밑에 있는 거는 아까 전에 얘한테서 먹었던 하얀 마요 소스가 하나 들어있고 위쪽에 노랑 색깔 마요 소스가 있는데 걔가 좀 매워요. 생각보다 매콤해요. 맛있어. 저는 일단 이 두 개를 먹고 확실히 얘보다는 얘가 좀 더 다채롭고요. 치즈도 들어가고 토마토도 들어갔다 보니까 훨씬 더 다채롭고, 특히 저는 여기에다가 이 매콤한 소스가 들어간 게 정말 좋아요.
저처럼 약간 매콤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가격이 조금 아쉽다. 가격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얘는 당연히 얘에 비해서는 단조로운 느낌이 조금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매장에서 더 추가하지 않아도 감자튀김을 치즈 스틱으로 변경해 주는 거를 이벤트를 열고 있어요. 그래서 치즈 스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변경을 해서도 가능합니다. 아, 맞다. 얘는 런치 가격이 할인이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세트를 런치 가격으로 좀 판매를 하고 있어서 얘는 그렇게 드셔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양상추 많이 주니까 너무 좋다. 그리고 얘가 소스를 좀 더 많이 넣어줘서 그런지 훨씬 촉촉하고 먹다 보면은 더 많이 흘러요. 이렇게 소스라든지 국물 같은 게 좀 많이 흐르는 편이에요. 그리고 빵도 달라요. 얘는 깨빵, 얘는 그냥 일반 빵.
네, 오늘도 이렇게 맥도날드 케이준 치킨, 아니다, 케이준 치즈 맥치킨 버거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땡기면 한 번씩 먹을 것 같기는 한데, 아니면 런치 가격으로 세일을 받았을 때 먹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정가를 다 주고 먹기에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 맛은 있는데 가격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